안녕하십니까, NANAYA입니다. 예, 이번에는 지난 신년 이벤트에서 이제 활약했던 이제 메두사가 이제 또 가챠 갱신이 돼서 뽑으려고 영상 남기고 있습니다. 솔직히 맨 처음에 이벤트 공지 뜰 때 뭐 한정인 줄 알긴 했는데 당연하다는 듯이 또 한정이네요. 기간은 좀 긴데, 아하, 한정이, 아이고, 한정이 좀 많네 진짜. 근데 어쩌겠습니까, 뽑아야지. 안 그래? 뭐 선택지가 없어요. 일단 성능을 보면은 만 맹독? 맹독이면은 TP 회복 있고, 맹독 있으면은 보통 아레나에서 썼던 것 같은데 요즘 아레나가 영 진짜 시원치 않아가지고. 근데 뭐 귀여우니까. 귀엽잖아요 메두사. 14살이래요. 14살. 14살이면 뭐 말 다 한 거지 뭐. 일단은 단차로 당연히 안 나고요. 단차로 일단 스타트를 끊고, 이번에 삼성 확정 가챠에서 이제 마스터피스 하나 딸려 있으니까 일단 이것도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 나오면은 뭐 아끼고 돌 아끼고 좋죠 뭐.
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여기서 나오면. 어? 이건 예상 외인데?
魔眼の輝きにひれ伏しなさい。
이거 진짜 예상외인데? 뭐야, 왜 여기서 나와 지금? <laughs> 아니, <coughs> 오! 예술적인 비틱을 해버렸어. 진짜 진짜 생각도 안 했던 건데. 아니, 당연히 안 나올 줄 알았지. 당연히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이게 되네? 우와, 올해는 다르다. 진짜 올해는 다르다. 나의 운도 이제 드디어 개화하기 시작한 건가? 진짜 올해는 다른가? 아니면은 내가 최근에 사이게임즈에 많이 질러줘서 그런가? <laughs> 오, 근데 뭐야 진짜? 너무 좋은데?
약간 좀 떨떠름한데 이렇게 나올 거라고 진짜 예상도 안 해가지고.
思い出が詰ま ってるって。
근데 끝났어요, 가차가.
いろいろあったけど、振り返るのもいいんじゃない？
오. 오. 아, 근데 가끔 이런 날도 있어야지. 맨날 나만 막 150, 160, 140, 160 그렇게 찍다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좋다. 매 어디였어, 매? 몇, 예, 차밍 포인트. 요마인, 몬스터리스. 취미가 뱀이랑 같이 하늘 나는 걸로 돼 있는데 이벤트에서 데리고 온 뱀인데 원래도 뱀 데리고 다녔나? 그거 잘 모르겠네. 어쨌든 해방 연출 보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이렇게 비틱한 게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너무 진짜 얼떨떨하네.
魔眼の輝きにひれ伏しなさい。
불 이렇게 뛰어나오고 뱀만 좀 껌뻑 눈 뱀에만 좀 이펙트가 들어간 것 같은데 근데 전신 타이츠네 지금 보니까. 애한테 입혀도 되는 의상인가 싶긴 하지만 프리코네는 괜찮습니다. 이게 프리코네는 이게 올해 첫 가차인가? 그런 것 같은데 프리코네는 아마 이게 올해 첫 가차였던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올해 첫 가차죠. 예. 프리코네는 올해 첫 가차인데 시작이 되게 괜찮게 잘 돼가지고 이제 올해 가차가 좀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하는 약간의 희망이 있습니다. 약간의 희망. 예. 최근에 뭐 학원 마스에다 돈 너무 처바르긴 했지만, 예. 현재 메인은 지금 프리코네니까 이번에 7주년 이벤트도 영상 나오고 기대가 많이 되고 있으니까 무사히 7주년 이벤트 맞이하고, 예, 8주년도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. 좀 빨리 끝나긴 했는데, 예, 이런 날도 있어야죠. 예, 가끔밖에 없어가지고 이런 날도 있으면 좋습니다. 예, 지금까지 NANAYA였습니다. 예, 다음 가차가 이제 1월 말일인 것 같은데, 예, 휴일이니까 저는 휴일이니까, 예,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기분 좋습니다. 예, 다음 가차 때 뵙겠습니다. 예, 바이바이.